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오늘은 바로 구독자 표본 자랑 시간입니다. 오래간만에 하죠. 예전에 좀 했었는데, 자, 오늘은 바로 일본에 살고 있는 그 톱사슴벌레의 한 종이죠. 디씨밀리스 전아종 구독자 표본 자랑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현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현수님.
네,
자, 디씨밀리스, 이게 아종이 총 몇 개 정도 됩니까, 이게?
총 7아종 정도 되고요.
아, 7아종.
네,
근데 이게 보니까 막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네, 맞습니다.
이야, 근데 엄청 많이 모으셨네. 모으시기는. 자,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쪽은 dissimilis는 아닌데, 이제 일본의 그 이키섬에 사는 톱사슴벌레, 우리나라랑 똑같은 그 inclitus 아종이고요.
그렇구나.
네, 그다음에 이쪽은 또 inclinatus인데 이제 이즈섬에 사는 이즈섬.
이야, 자. 어디요? 아, 하여간 이것도 아종입니까? 그러면 뭐,
아종은 한데 이제 좀 많이 크게 나오고 73mm도 나오고, 네,
크기가, 옆에하고 비교하니까 진짜 이제 73mm도 나오고, 그 참, 거기가 날씨가 아무래도 온화한가 보죠?
네, 좀 길게 나오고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덩치가 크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세 개는 오키나와누스 아종.
자, 이쪽은 뭡니까? 예. 아, 요게,
네, 오키나와 섬에 살고요.
아하, 요 세 마리 약간 황토색 나는 거, 어허.
네, 네네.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쿠메지마엔시스.
이야, 아하, 요 시커먼 거 한 쌍?
쿠메지마 섬에 살고요. 네. 그다음에 그 옆엔 이헤아, 네, 이헤아 아종인데 이제 하야시로 분류가 되고요.
예. 이해야. 아, 아하.
이제 좀 가장 귀한, 예, 아종입니다.
아, 이것이, 아, 그러고 보니까 또 예쁘게 보이네, 또.
예.
귀하다고 하니까 또, 아하.
<laughs> 빨간 게 특징이고요.
이야, 예쁘다, 안 돼.
옆에 쿠메시마는 이제 검정색 게, 예, 비타지만
응. 아, 그러네. 예. 이야, 색깔이 확실히 차이 나네요. 요 밑에는,
이쪽도 다 이제 이헤아 아종.
아하, 요쪽은, 여긴 또 시커먼 건,
그리고 네, 이쪽은 대만 사슴벌레, 대만 톱사슴벌레고, 네, 네.
요거, 한 마리.
그다음에 이 두 개는 이제 그 세도 dissimilis라고 dissimilis처럼 생겼지만 dissimilis는 아닌, 네, 그런 이시가키 섬에 삽니다.
아, 작은 거, 응. 응. 아하, 아하, 새도, 오. 아, 야, 다양하게 나오긴 나오네, 일본이 확실히.
네.
아, 참, 정말. 아, 이쪽은 뭡니까? 어우, 이거 뭐, 어마어마해, 이거 뭐.
이쪽은 이제 dissimilis 원아종들이고요.
아, 원화종.
그다음에 이쪽 끝에는 이제 elegans 아종, 포카라, 네.
아, 색깔이 확실히 틀리네. 아, 엘레강스. 자, 엘레강스 아니에요, 이거 진짜. 엘레강스. 아, 이거 참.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dissimilis 원아종 암컷이고,
아, 암컷 이렇게 줄이 있네, 좀.
네, 이게 줄이 있는 게 톱사슴벌레, 일반 톱사슴벌레하고 차이점입니다.
예. 아하.
이제 네.
암컷이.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elegans 아종.
아, 이것도 역시 줄이 있네요.
네.
야, 너무 예쁘다. 이 옆에 이건 뭡니까? 따로 이렇게 빼놨네?
이쪽도 이제 뭐 다 좀 넘쳐가지고 둔 건데 <laughs> 뭐 다들 이제 좀 다른 산지의 아종, 이제 같은 아종이라도
<laughs> 아, 아, 야, 근데 이렇게 많아? 이쪽 이 시커먼 것들은 뭐예요, 이거?
이것도 전부 다 이제 dissimilis 원아종이고, 이제 이쪽은 그 아마미오시마, 네, 그다음에 이쪽은 또 다른 섬들 있는 아종들입니다.
아, 원아종. 아, 아, 원아종이 섬 여러 군데서 나오는군요. 한 섬이 아니라.
예. 그리고 여기 마키노이도 있는데, 이제 마키노이는 이제 도쿠노시마 섬에서 살고, 이제 그 여기 데네치 보면은 여기가 약간 좀 더 여기보다 벌어져 있는 게 마키노이고, 좀 더 붙어 있으면은 dissimilis 원아종이고,
예. 아, 아. 이야, 요쪽 요 씨, 야, 요거 예쁜데, 요거 뭡니까?
얘네들은 이제 오키노에라부엔시스라고 이제 오키나와 섬보다 살짝 위에 있는 그 작은 섬에 사는, 예, 독립적인 그런 dissimilis 아종입니다.
아, 응. 아, 그 섬 유명한데?
네,
넓적이 이런 거 되게 비싼데, 그쪽 거.
그쵸.
어허, 바로 그 섬에서 나오는.
예.
야, 예쁘다, 근데.
또 dissimilis가 특이한 게 이제 검정색인데 막 금분 바른 것처럼 그 금분색이 나는 이제 그런 변이 개체들도 있고 하니까, 이게 살짝 금분기가 있는데 이게 약간 아주 약간 희소하게 나타났어요.
예. 어. 아. 아, 그러네. 아, 약간 그 물기가 좀 보이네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런 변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야. 여기 따로따로 떨어지는 건 넘쳐서 해놓은 거예요, 그냥?
네. <laughs> 이거는 검정색 성질인 그 이해아 아종이고요.
<laughs> 아.
이것도 다 이해하고, 뭐 이거 elegans, 예.
아하. 진짜 엘레강스하네. 이야.
이렇게 이쪽 일본 난세이 제도 쪽으로 해서 대만까지, 여기 있는 대만 톱사슴벌레까지 해서 이렇게 분포를 합니다.
아, 아. 이야. 지금 설명을 사실 들었는데 이거를 뭐, 예, 어렵습니다.
어렵죠?
녹음을 해놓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보면 알겠지만, 하여간 어쨌든 간에 확실한 거는 투자를 많이 하셨군요. 아, 투자 많이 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표본자랑 하현수님의 톱사슴벌레 종류 디씨밀리스 일본 톱사슴벌레 표본 자랑이었습니다. 와, 여러분들도 한번 모아보십시오. 대단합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천입니다. Good. 우와, 멋있다.